시댁 눈치는 참을 수 있는데 친정 눈치는 못 참겠다는 분들 계시죠. 남편이 아무리 못해도 친정 부모님 실망시킬까봐 이혼도 못하고 친정 오빠가 나한테 무리한 부탁을 해도 거절 한번 못하는 분들 많습니다. 친정에서 착한 딸로만 살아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정작 내 인생은 엉망이 되어가는데 아무도 몰라줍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친정 눈치가 왜 이렇게 힘든지 그 업보 구조가 보이고 부모님 실망시키지 않으면서도 내 삶을 찾는 4가지 방법을 알게 됩니다. 친정 눈치에서 벗어나도 효도는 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술 마시고 들어와서 또 소리를 지릅니다. 참다 못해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바로 친정 부모님 얼굴이 떠오릅니다. 엄마 아빠가 뭐라고 하실까? 우리 딸 이혼했다고 동네 사람들한테 창피당하실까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합니다. 그래서 참습니다. 또 참고 또 참습니다. 친정 오빠가 전화를 합니다. 동생아, 나 급하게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다음 달에 꼭 갚을게. 이렇게 말하는데 나도 형편이 빠듯합니다. 하지만 안 된다는 말을 못합니다. 오빠가 실망할까봐, 엄마한테 내가 오빠 안 도와줬다고 말할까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또 내 돈을 빌려줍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친정 엄마한테 전화가 옵니다. 이번 명절엔 내가 음식 준비 좀 해와. 올케는 바쁘다고 하니까 나는 시댁도 가야 하는데 친정 음식까지 준비하라고 하니 막막합니다. 하지만 싫다는 말을 못합니다. 엄마한테 불효자식으로 찍힐까봐 무섭습니다. 그래서 밤새워 음식 만들어서 친정에 갑니다. 친정 부모님이 내 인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너 직장 그만두지 마. 애는 빨리 낳아야지. 남편은 잘 모셔야 해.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나는 다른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 의견을 말하지 못합니다. 부모님 뜻을 거스르면 불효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개만 끄덕입니다. 이렇게 평생 친정 눈치만 보면서 삽니다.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 인생은 어떻게 살고 싶은지 모릅니다. 오직 친정에서 착한 딸로 보이는 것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 내 인생은 점점 무너집니다. 결혼 생활은 불행한데 이혼은 못하고 돈은 없는데 친정 오빠한테 계속 빌려주고 몸은 힘든데 친정 일까지 떠맡고 내 꿈은 있는데 부모님 뜻대로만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나만 희생해야 하나? 억울하고 서럽습니다. 많은 분들이 친정 눈치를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부모님 실망시키지 않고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게 효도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친정 눈치 보는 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나는 효녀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교 관점에서 보면 이건 효도가 아니라 집착 업보입니다. 진짜 효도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지 부모님 눈치 보면서 내 인생 망치는 게 아닙니다. 친정 눈치 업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하면 부모님의 평가와 인정에 내 가치가 완전히 종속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부모님이 칭찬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부모님이 실망하면 나는 나쁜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내 가치의 중심이 부모님께 가 있으면 평생 친정 눈치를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눈치가 업보를 만든다는 겁니다. 부모님 눈치 보느라 내 진짜 마음을 억누르면 그 억눌린 감정이 쌓입니다. 억울함, 분노, 슬픔, 외로움이 쌓이고 쌓여서 언젠가 폭발합니다. 어떤 사람은 우울증이 오고 어떤 사람은 신체 질병이 오고 어떤 사람은 자식한테 똑같이 강요하게 됩니다. 이게 업보 고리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효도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되 내 인생을 망치지 않는 겁니다. 부모님을 사랑하되 부모님께 종속되지 않는 겁니다. 부모님 뜻을 존중하되 내 뜻도 존중하는 겁니다. 이렇게 균형 잡힌 효도를 하면 나도 편하고 부모님도 편합니다. 하지만 친정 눈치만 보면 나도 힘들고 결국 부모님한테도 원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친정 눈치 업보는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친정 눈치로 내 인생을 망치는 4가지 업보 패턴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각 패턴마다 왜 이게 업보로 이어지는지 원리를 알려드리고 지금 당장 멈춰야 할 행동과 시작해야 할 행동을 구체적으로 안내합니다. 첫 번째 패턴은 부모님 실망시킬까봐 이혼도 못하는 집착입니다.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든데 친정 부모님 생각 때문에 이혼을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남편이 폭력을 쓰거나 외도를 하거나 도박을 해도 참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께 이혼했다는 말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집착이 업보를 만듭니다. 왜 그럴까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부모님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행복한지 불행한지는 중요하지 않고 오직 부모님이 실망하지 않는지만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내 인생은 부모님의 체면 유지 도구가 됩니다. 그러면 진짜 나는 사라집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겠습니다. 남편이 술만 마시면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집니다. 아내는 무섭고 힘듭니다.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하지만 친정 엄마 얼굴이 떠오릅니다. 엄마는 평생 우리 딸 좋은데 시집 보냈다고 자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한테도 우리 사위 훌륭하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내가 이혼하면 엄마가 얼마나 실망하실까, 동네에서 뭐라고 수군거릴까 생각만 해도 무섭습니다. 그래서 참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남편이 외도를 했습니다. 아내는 배신감에 눈물이 납니다. 더 이상 이 남자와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친정 아빠 말씀이 떠오릅니다. 딸아, 결혼은 참는 거야. 이혼하면 내 인생 끝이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 내가 이혼하면 아빠가 내 선택을 인정해 주실까? 아빠를 실망시키는 불효자식이 되는 건 아닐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또 참습니다. 이렇게 부모님 실망이 두려워서 불행한 결혼 생활을 계속하면 내 안에 원망이 쌓입니다. 겉으로는 착한 딸로 살지만 속으로는 부모님을 원망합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 살라고 하시는 거지? 내 행복은 중요하지 않으신 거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원망이 업보입니다. 원망이 쌓이면 나중에는 부모님을 대하는 게 힘들어집니다. 효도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집니다. 지금 당장 멈춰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부모님 실망이 두려워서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못 내리는 걸 멈춰야 합니다. 대신 시작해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부모님께 솔직하게 내 상황을 말씀드립니다. 감추지 말고 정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엄마, 아빠, 제가 요즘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듭니다. 남편이 이런 일을 했습니다. 저는 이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뭐라고 하시든 최종 결정은 내가 합니다. 부모님을 존중하되 부모님께 내 인생을 맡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 업보가 풀립니다. 두 번째 패턴은 친정 형제 눈치 보느라 내 것을 못 챙기는 희생입니다. 친정 오빠나 언니가 부탁하면 무조건 들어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내 형편이 어려워도 빌려주고 일을 도와달라고 하면 내 일이 밀려도 도와줍니다. 이 희생이 업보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희생은 나를 작게 만들고 상대방을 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계속 희생하면 친정 형제는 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쟤는 원래 저렇게 해주는 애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나는 점점 더 무시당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겠습니다. 친정 오빠가 사업 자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동생아, 내가 좀 도와줘. 나 요즘 정말 힘들어. 이렇게 말합니다. 여동생은 자기도 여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빠 부탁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오빠가 서운해할까봐, 엄마한테 내가 오빠 안 도와줬다고 말할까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자기 적금을 깹니다. 오빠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고 돈을 가져갑니다. 그런데 약속한 날짜에 돈을 안 갚습니다. 여동생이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오빠 저번에 빌려준 돈 언제 갚을 수 있어? 그러면 오빠가 화를 냅니다. 동생이 오빠한테 돈 얘기를 하면 어떡해? 나 요즘 힘든 거 모르냐? 여동생은 할 말이 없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친정 언니가 아이를 봐달라고 합니다. 동생아, 나 오늘 급한 일 있어서 애 좀 봐줘. 여동생은 오늘 자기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 된다는 말을 못합니다. 언니가 나한테 섭섭해할까봐 무섭습니다. 그래서 자기 일을 취소하고 조카를 봅니다. 언니는 늦게 와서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아이를 데려갑니다. 이렇게 친정 형제한테 계속 희생하면 내 안에 억울함이 쌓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해줘야 하지? 왜 나는 내 것을 못 챙기지? 분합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착한 동생으로 지냅니다. 이 억울함이 업보입니다. 억울함이 쌓이면 형제 관계가 망가집니다. 지금 당장 멈춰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친정 형제 눈치 보느라 무조건 희생하는 걸 멈춰야 합니다. 대신 시작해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친정 형제 부탁을 받으면 내 상황을 먼저 봅니다. 내가 지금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인지, 도와주면 내 삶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안 되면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오빠 미안한데 나도 지금 형편이 어려워서 못 도와줄 것 같아. 언니 오늘은 내가 일이 있어서 아이를 못 봐. 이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처음엔 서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경계를 지키면 상대방도 인정합니다. 이렇게 나를 존중하면 업보가 풀립니다. 세 번째 패턴은 친정에서 착한 딸로만 살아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친정에 가면 절대 화내지 않고 절대 불평하지 않고 항상 웃으면서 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속으로는 힘들고 하나도 겉으로는 밝게 웃습니다. 이 강박이 업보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진짜 나를 숨기고 가짜 나로 살기 때문입니다. 진짜 나는 화도 나고 슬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데 그걸 표현하지 못합니다. 오직 착한 딸의 가면만 씁니다. 그러면 진짜 나와 가짜 나 사이의 간극이 커집니다. 이 간극이 마음의 병을 만듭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겠습니다. 친정에 갔는데 친정 엄마가 시댁 이야기를 꺼냅니다. 시어머니는 요즘 어떠시냐? 시댁은 잘 모시고 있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딸은 사실 시댁에서 너무 힘듭니다. 시어머니한테 매일 핀잔 듣고 시누이한테 무시당합니다. 하지만 엄마한테 사실대로 말하지 못합니다. 엄마가 걱정하실까봐, 엄마가 나를 무능한 딸로 볼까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합니다. 엄마 시댁은 다 괜찮아. 잘 지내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서 억지로 웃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친정 아빠가 딸의 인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너 직장은 잘 다니고 있지. 남편은 잘 챙기고 있지. 애는 언제 낳을 거야? 이런 질문을 합니다. 딸은 사실 직장도 힘들고 남편과도 사이가 안 좋고 아이는 갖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빠한테 사실대로 말하지 못합니다. 아빠를 실망시킬까봐 무섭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합니다. 아빠 다 잘하고 있어. 걱정 마. 이렇게 말하면서 웃습니다. 이렇게 친정에서 착한 딸 가면을 계속 쓰면 진짜 나는 질식합니다. 내 진짜 감정과 생각을 표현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울증이 오거나 불안증이 옵니다. 이게 업보입니다. 지금 당장 멈춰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친정에서 착한 딸 가면을 계속 쓰는 걸 멈춰야 합니다. 대신 시작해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친정 부모님께 조금씩 진짜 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꺼번에 다 털어놓으려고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솔직해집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시댁 이야기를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엄마 사실 요즘 시댁에서 좀 힘들어. 시어머니가 이런 말씀 하셔서 속상했어. 이렇게 조금씩 진실을 말합니다. 아빠가 내 인생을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빠 사실 나는 아이를 지금 당장 낳고 싶지 않아.
좀 더 시간이 필요해. 이렇게 정직하게 말합니다. 처음엔 부모님이 놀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나를 보여줘야 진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진실해지면 업보가 풀립니다. 네 번째 패턴은 친정평가에 내 가치가 흔들리는 의존입니다. 친정 부모님이나 형제가 칭찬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비난하면 나는 못난 사람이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 가치의 중심이 완전히 친정에 가 있습니다. 이 의존이 업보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내 가치를 남에게 맡기면 평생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친정에서 인정받으려고 애쓰고 친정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애써도 완전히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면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이 부족함이 마음의 병을 만듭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겠습니다. 친정 엄마가 딸한테 말합니다. 너 요즘 살 좀 빠진 것 같다. 건강 관리 잘해. 딸은 이 말을 듣고 기분이 좋습니다. 엄마가 나를 칭찬했구나. 나는 괜찮은 딸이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친정에 갔더니 엄마가 다른 말을 합니다. 너 요즘 얼굴이 안 좋다. 남편한테 스트레스 받니? 딸은 이 말을 듣고 기분이 나빠집니다. 엄마가 나를 비난했구나. 나는 못난 딸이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엄마 말 한마디에 내 기분이 오락가락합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친정 오빠가 동생한테 말합니다. 너 요즘 잘하고 있네. 역시 우리 동생. 동생은 이 말을 듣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오빠가 인정해줬구나. 나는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음에 만났을 때 오빠가 다른 말을 합니다. 너 그것도 못해. 좀 더 노력해야지. 동생은 이 말을 듣고 자신감이 무너집니다. 오빠가 실망했구나. 나는 부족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친정평가에 내 가치가 완전히 종속되면 내 중심이 없습니다. 남의 말에 따라 내 가치가 흔들립니다. 그러면 늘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이게 업보입니다. 지금 당장 멈춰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친정평가로 내 가치를 판단하는 걸 멈춰야 합니다. 대신 시작해야 할 행동은 이겁니다. 내 가치를 내가 정합니다. 친정에서 뭐라고 하든 나는 나라고 생각합니다. 엄마가 칭찬해도 나는 원래 괜찮은 사람이고, 엄마가 비난해도 나는 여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오빠가 인정해도 나는 원래 잘하고 있고, 오빠가 실망해도 나는 여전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 가치의 중심을 내 안에 둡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나 자신한테 말합니다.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잘하고 있어. 이렇게 스스로 인정해줍니다. 이렇게 나를 사랑하면 업보가 풀립니다. 이 네 가지가 친정 눈치로 내 인생을 망치는 업보 패턴입니다. 지금부터 스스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아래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 보세요. 결혼 생활이 불행한데도 친정 부모님 실망시킬까봐 이혼을 생각도 못한 적이 있습니까? 친정 형제가 부탁하면 내 형편이 어려워도 거절하지 못합니까? 친정에 가면 내 진짜 감정을 숨기고 항상 밝게 웃으려고 애씁니까? 친정 부모님이 칭찬하면 기분이 좋고 비난하면 기분이 나쁩니까? 친정에서 착한 딸로 보이는 게 내 행복보다 더 중요합니까? 친정 부모님 뜻과 다른 선택을 할 때 죄책감이 듭니까? 친정 오빠나 언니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아도 재촉하지 못합니까? 친정 식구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항상 신경 쓰입니까? 친정 때문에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못 내린 적이 있습니까? 친정에 대한 생각만 해도 숨이 막히고 답답합니까? 이 중에서 예라고 답한 게 많을수록 친정 눈치 업보가 깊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이 업보는 지금부터 풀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나쁜 딸이라서 이런 게 아닙니다. 단지 업보 구조를 몰랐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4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방법대로 하루하루 실천하면 친정 눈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천법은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매일 확인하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 보면서 속으로 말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부모님을 사랑하지만 부모님께 내 인생을 맡기지 않아. 이렇게 확인합니다. 이 확인을 매일 하면 내 중심이 잡힙니다. 부모님 말씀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이 한 문장을 말해보세요. 두 번째 실천법은 친정 부모님께 작은 것부터 솔직해지기입니다. 한꺼번에 다 털어놓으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것 하나부터 진실을 말해보세요. 예를 들어 엄마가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면 이전에는 엄마가 좋아하는 걸로 할게 이렇게 대답했는데 이제는 나는 이게 먹고 싶어. 이렇게 정직하게 말합니다. 아빠가 주말에 뭐 하냐고 물어보면 이전에는 집에서 쉴 거야. 이렇게 대답했는데 이제는 나는 친구 만나러 갈 거야. 이렇게 솔직하게 말합니다. 이런 작은 진실들이 쌓이면 큰 진실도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실천법은 친정 형제 부탁을 거절하는 연습하기입니다. 처음부터 큰 부탁을 거절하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부탁 하나부터 정중하게 거절해 보세요. 친정 오빠가 심부름을 부탁하면 오빠 미안한데 나도 지금 바빠서 못 해줄 것 같아. 이렇게 말합니다. 친정 언니가 뭔가 부탁하면 언니 다음에는 도와줄게. 오늘은 내가 일이 있어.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죄책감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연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러면 친정 형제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됩니다. 네 번째 실천법은 하루 한 번 나를 칭찬하는 시간 갖기입니다. 친정에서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말고 내가 나를 먼저 인정해 주세요. 자기 전에 오늘 내가 잘한 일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오늘 나는 출근해서 일을 잘했어. 오늘 나는 친구한테 친절했어. 오늘 나는 나 자신을 돌봤어. 이렇게 나를 칭찬합니다. 이렇게 나를 사랑하면 친정 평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 가치의 중심이 내 안에 단단하게 자리 잡습니다. 이 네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실천하세요. 오늘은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확인만 해보세요. 내일은 엄마한테 작은 진실 하나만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실천하면 한 달 후에 당신이 달라져 있습니다. 그러면 친정 눈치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이 방법대로 실천한 분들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결혼 생활이 불행해도 친정 부모님 생각에 이혼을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는 부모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내 선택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친정 오빠 부탁을 무조건 들어줬는데 이제는 안 되면 정중하게 거절하니까 오빠도 나를 존중합니다. 예전에는 친정에 가면 착한 딸 가면을 썼는데 이제는 진짜 내 모습을 보여주니까 부모님과 더 가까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친정 평가에 따라 내 기분이 오락가락했는데 이제는 내가 나를 인정하니까 마음이 편합니다. 예전에는 친정 생각만 해도 숨이 막혔는데 이제는 친정도 사랑하고 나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친정 눈치가 효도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진짜 효도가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당신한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친정 눈치로 내 인생을 망치는 4가지 업보 패턴과 그걸 푸는 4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친정 눈치는 효도가 아니라 집착 업보입니다. 진짜 효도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되 내 인생을 망치지 않는 겁니다. 친정 눈치는 부모님 평가에 내 가치를 맡길 때 생깁니다. 내 가치의 중심을 내 안에 두면 친정 눈치에서 벗어납니다. 친정 눈치에서 벗어나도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고 효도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진짜 나로 살 때 진짜 효도가 가능합니다. 업보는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실천할 서원을 함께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친정 눈치를 내려놓고 부모님께 조금씩 솔직해지고 나 자신을 매일 사랑합니다. 이 서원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그 다짐이 당신의 업보를 정화하는 첫걸음이 됩니다.